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뉴정 등장. 나의 매력에 모두가 넋을 놓고 쳐다보지. 나의 매력에 빠진 자들이여, 나의 명을 받들어라. 여봐라, 뉴정은 슈크림빵이 먹고 싶다. 슈크림빵을 먹지 못하면 내가 너희들에게 계속 투정을 부릴 것이야. <laughs> 나에게 미움 받, 을 받으면 그대로 나의 모습을 보지 못하게 될 것이야. 갑자기 다른 게 먹고 싶어졌다. 여봐라! 뉴정은 초코우유를 마시고 싶다. 빨리 초코우유를 대령하라. 초코우유의 달콤한 초코맛이 나를 유혹하고 있다. 초코우유만 있으면 아쉬우니 다른 과자도 먹고 싶다. 초코우유랑 잘 맞는 과자를 대령하라. 나는 바삭한 비스킷이 먹고 싶구나. 바삭하고 달콤한 비스킷이 나를 유혹하고 있다. 이 두 개의 조합이 나를 끌고 있다. 바삭한 비스킷이 나의 입안을 감싸고 달콤한 초코우유가 비스킷을 적셔서 딸콤의 조합을 만들어냈다. 여봐라, 이 두 개를 빠르게 준비하거라. 준비를 한다면 내가 애교를 해주겠다. 준비를 해주었구나. 감사하다. 보상으로 나의 애교를 들을 권리를 주겠다. 그럼 바로 시작하... 어, 뭐야? 보상으로 나의 애교를 들을 권리를 주겠다. 바로 시작하겠다. 너는 나의 집사, 나의 시중을 들어야 할 권, 권리가이다. 나를 기쁘게 할 의무가 있다. 너는 나의 평생 집사이다. 나의 명령을 받고 그걸 그대로 이행하라. 뉴정은 이렇게 할 권리가 있다. 뉴정은 너를 인정하고 있다. 너의 능력을 모두 발휘해서 나를 최대한 기쁘게 만들거라. 나를 떠받들고 나를 즐겁게 하거라. 그게 너가 해야 할 일이다. 이것이 나의 애교이다. 아직도 만족하지 못하였다면 나에게 조, 조공을 바치거라. 조공에 따라 내 애교가 달라질 것이다. 내 맘에 들었을 경우 네 귀가 노란, 녹아내릴 만큼의 애교를 보여주겠다. <gasps> 와! 내가 원하는 것을 가져왔구나! 보상으로 너의 귀가 내릴 만큼 애교를 보여주겠다. 뉴정은 귀여운 게 잘못이야. 뉴정이 귀여워지고 싶어서 귀여워진 게 아닌데. <laughs> 뉴정은 태어날 때부터 초절정 귀염이었다고. 나에게 뭐라 하지 마. 난 귀여움으로 이루어진 생명체니까. 나를 얻고 싶으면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서 나를 쟁탈하거라. 어떠냐? 내 애교는. 너도 내가 귀여움으로 이루어진 생명체라고 생각하는 건가? 헤헤. 나는 너가 맘에 드는구나. 나를 키워주겠느냐? 내 귀여움을 독차지하게 해주겠다. 받아주시는, 받아주는 것이냐? 기쁘다. 너 나를 키우거라. 나를 독차지하는 행복은 충분히 즐기거라. 내가 기쁘지 않는다면 난 바로 나갈 것이니 내가 나가지 않게 날 평생 행복하게 만들어라. 뀨! 감사합니다.